처음 입사한 곳은 그 신문사의 기업 광고기획팀이었어요. 대학교 내내 오로지 형편이 좀 좋지 못했기 때문에 장학금을 타면서 오로지 취업만을 위해 매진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유명 신문사에 광고기획팀에 들어가게 됐었는데 그렇게 오래 다니진 못했어요.
활동적인 성격이었던 은주 씨에게 틀에 박힌 회사 생활은 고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활기차게 이제 입사해서 성공적인 시작이다 하면서 신나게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었는데 마음과는 별개로 앉아서 이제 컴퓨터 작업을 이렇게 하는 과정이 아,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집중도 안 되고 주변 사람들은 뭘 하나 어떤 저렇게 집중을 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 자신이 좀 도태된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 이게 내 옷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은 건 해야 하고 아닌 건 아닌 확실한 성격. 은주 씨는 가만히 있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 나섰다는데요.
어차피 주말에는 시간이 있으니까 또 쪼개가지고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왜냐면 카페 알바를 참 해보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카페 알바를 시작하게 됐는데 매주 주말만 기다려질 정도로 카페 알바가 너무 재밌고 거기서는 제가 막 스스로 일거리를 찾아서 막 어떻게든 뭐 재밌는 일을 해내는 저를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니다. 당장 그만두고 제 옷에 더 맞는 곳을 찾아 나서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그만뒀어요.
나에게 맞는 삶을 찾아 곧바로 회사에 사표를 던지고 카페 아르바이트에 전념한 그녀.
꾸야, 맛있어?
애견 간식 공부까지 하며 차근차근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하지만 힘들게 들어간 대기업을 그만둔다는 말에 은주 씨의 어머니는 크게 반대를 했답니다.
저는 포기하는 게 이제 마음에 확신이 있었을 때 과감히 포기할 수 있었는데요. 한 가지 걸리는 게 이제 바로 엄마였어요. 네, 아무래도 어머니의 기쁨이 너무 컸고 제가 이곳에 입사를 했다는 이유만으로도 어머니는 뭐 동네 자랑거리처럼 막 하시는데 그거를 반대하고 이제 그걸 포기를 한다는 자체가 참 죄책감이 있었고
하나뿐인 외동딸이 대기업에서 안정된 벌이를 하길 바랬던 어머니. 결국 회사를 그만둔 은주 씨에게 절연 선언까지 했다네요.
오로지 제가 엄마한테 다시 기쁨을 드리는 방법은 이 문제를 해결해서 엄마한테 내가 안정적으로 잘 살 수 있는 아이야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정말 필사적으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오전, 오후 막 새벽까지도 알바도 해보고 그 틈틈이 시간 날 때 전문 분야를 잃지 않기 위해서 미술 과외도 계속해서 이제 가르치면서 늘어가게 됐고 피나는 이제 돈은 버는 노력, 행복하기 위한 노력 되게 치열하게 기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피나는 노력 끝에 어머니와 주변의 인정을 받게 된 은주 씨.